이번 시간에는 현 시점 마카오 최고의 사우나로 평가받고 있는 더 원 사우나를 살펴보겠습니다. 올해 칠월 재개장한 더 원 사우나는 뉴 오리엔트 랜드마크 호텔 이 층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거쳐 재개장한 만큼 최고 수준의 시설과 환경을 자랑합니다. 고급스럽고 감각적인 인테리어에 더해 직원들의 접객 태도도 우수합니다. 가격대는 다소 높지만 그만한 값어치는 한다는 느낌이 듭니다. 더 원 사우나의 기본 요금은 천삼백팔십팔 홍콩 달러입니다. 일부 메뉴를 제외한 대부분의 식음료가 무제한 제공되며 음식의 퀄리티도 우수합니다. 한번 입장하면 최대 열두 시간 머물 수 있는데 유료 서비스로 별도의 프라이빗한 수면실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. 주말에는 마카오의 호텔 요금이 평균 이천 홍콩 달러를 넘나드는데요. 주말 야간 항공편으로 마카오에 방문하는 나홀로 여행객에게는 또 하나의 옵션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초이스는 show up 스타일로 진행되며 베트남이나 중국은 삼천부터, 동유럽은 사천부터, 일본이나 한국은 오천부터, 대만 삼천오백부터, 홍콩은 오천 이상입니다. 이상의 내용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을 기준으로 작성되었으며 그 사이에 요금 변동이 있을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